안녕하세요, 심완준입니다. 뭐 이렇게 많은 차이는 없지만 요번에 쓰는 무대는 대극장, 큰 무대여서 그래도 확실히 카메라 연기, 매체 연기 할 때보다는 좀 더 제스처나 동작이나 표정들이 에너지 같은 경우 좀 더 발산하고 객석을 꽉 채우기 위해서는 힘을 내야 되는 게 조금 매체 연기랑 무대 연기랑 좀 차이가 있는 것 같습니다. 뭐 당연히 무대에서는 관객 여러분들 직접 만나 뵙고 바로 앞에서 현장에서 바로 연기를 하는 것이고, 그런 게 연극 연기, 무대 연기의 매력인 것 같습니다. 뭐 당연히 역할이 전혀 다른 역할이어서 그 꿈소멸 프로젝트에서는 사업에 실패한 오십 대 가장 역할이었고, 그건 현대극이었고, 오셀로에서는 셰익스피어의 고전극이고 로데리고는 이십 대예요. <laughs> 그래서 이런 모자도 쓰고 안경도 쓰고 캐릭터도 이렇게 잡았는데, 두 개를 연습을 병행을 하긴 했지만 그래도 그쪽 연습실에서는 또 거기에 집중하고 또 이쪽 연습실에서는 여기에 또 집중하고, 뭐 배우가 뭐 어떤 역할이 주어지든 거기에 맞게 해내야 되기 때문에 체력적으로 힘든 거 말고는 전부터도 그렇게 해왔었고 크게 어려움은 없었습니다. <laughs> 짝사랑? 어, 이 오셀로를 읽어보신 분이나 예전에 공연되었던 공연을 보신 관객분들이나 사실 이 로데리고는 데스데모나를 좋아하고 이아고의 계략에 속아서 나중에 죽임을 당하지만 오셀로를, 카시오를 질투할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단어가 많이 있지만 저는 그래도 지고지순하고 좀 순수한 그 짝사랑을 가지고 있는 로데리고, 저만의 로데리고를 이번에 좀 표현해 보고 싶었습니다. 네. 일단 의상 선생님이 이렇게 잡아주셔가지고 일단 연기 연습을 할 때는 의상이 이렇게 나올 줄은 몰랐는데 오히려 선생님께서 이렇게 의상을 뭐 모자라든가 안경, 멜빵 바지, 체크무늬 이 상의를 받고 나니까 오히려 연기 연습할 때보다 캐릭터에 이렇게 조화를 이룬다고 할까요? 도움을 많이 받고 있는 어떤 그런, 그런 의상인 것 같아서 개인적으로는 무척 마음에 듭니다. 네. 너무 이 과거 고전 작품이라 그 시대 때의 어떤 정서들이기 때문에 지금 현대와는 많이 이제 갭 차이가 많이 있겠지만 어 내가 십 대 때, 이십 대 때 아 나도 짝사랑을 했었지, 그런 경험들 토대를 바탕으로 이 캐릭터를 만들었기 때문에 그래도 적어도 한 오십 퍼센트는 네, 제 모습이 있지 않을까요? <laughs> 갑자기 예, 지금 생각나는 건 제가 그래도 대학을 졸업하고 프로 무대에 데뷔했을 때 소설 메밀꽃 필 무렵이라는 그 소설에 제가 그 동이 역할로 배우 데뷔를 했었는데, 그때 풋풋한 그 동이 역할을 연기했던, 그리고 제가 그 데뷔할 때 그런, 그런 모습들이 많이 생각이 나서 어, 로데리고 어, 이번에 준비하면서 갑자기 드는 생각이, 아, 그때 그랬었지, 이런 갑자기 이런 생각을 지금 하게 되네요. 네. <laughs> 이천이십삼 년 토월 정통연극, 네, 개관 삼십 주년을 맞이해서 오셀로란 고전으로 다시 부활하게 되었는데, 아주 특별하고 배우들 또 무대, 조명, 의상도 지금까지 보지 못하셨던 그런 오셀로 공연을 준비하고 있습니다. 네, 관객 여러분들 시간이 허락하신다면 꼭 극장에 찾아와 주셔가지고 좋은 공연 관람하시고 나들이 하시는 겸 해서 찾아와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.